안녕하세요. 채굴대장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팩트론 채굴기에 대한 또 이야기인데요. 사실 제가 거의 매일 영상을 올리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사실 업무가 바빠서 요 며칠 영상을 올리지 못했었는데요. 당연히 차익을 추구하는 기업이지만 그럼에도 제가 판매한 고객분들에게 성실하게 작업하고 또 계속해서 좋은 값을 찾아내서 좋은 채굴량을 만들기 위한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현재 판매 중인 팩트론 채굴기의 주요 내용들, 그리고 처음에 채굴을 진입함에 있어서 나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했었으나 많은 분들께서 사실 생소하고 어렵다는 이유로 영상을 스킵하시고 전화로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영상에 분명 설명을 해드리지만 그럼에도 이해하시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이해한 것은 일 퍼센트도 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영상을 보고 이해하려는 노력과 내 것으로 만들려는 노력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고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수억을 투자하는 것은 너무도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채굴기처럼 그냥 장비만 구매한다고 가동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다시 안내해드리는 것이야 너무나 좋지만 현실적인 여건과 시간 관계상 모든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긴 사실 곤란합니다. 채굴대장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채굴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또 저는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채굴기 세팅과 업그레이드에만 열다섯 시간 이상을 사용 중에 있습니다. 남은 시간 중에 수면과 일과 업무를 쪼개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에 영상 촬영을 통해 기존 고객, 신규 고객분들이 충분히 이해하고 장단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지하고 투자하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코인 가격이 올라가고 떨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알고 계신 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모릅니다. 코인 가격이 변동이 있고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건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코인 채굴이 어떻고 코인 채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모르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채굴에 대한 이해가 기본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팩트론 코인은 현재 시점 채산성이 가장 좋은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건 팩트론 코인에 대한 이해와 좋은 선택이 있었을 때를 가정하죠. 채굴 대장이 최근 오 일 정도를 채굴한 걸 확인해 보면 하루에 약 이만 원 정도를 채굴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채굴기의 성능과 효율이 지금처럼 채굴대장, 채굴장처럼 좋았을 때를 가정합니다. 채굴기가 동작 중인 화면의 모습입니다.
이제 이게 왜 어떻게 이렇게 화면이 표시가 되고 동작되는지까지야 정확히 이해하시기 어렵다고 하더라도 어떤 모습이 정상 동작이고 어떤 모습이 동작하지 않는 것에 대한 것은 확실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얼마 전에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채굴기를 타업체에서 열 대를 구매하신 고객이 있으셨는데요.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채굴이 되지 않자 저에게 다시 의뢰를 주셨습니다. 그냥 의뢰하시기는 죄송하셨는지 추가로 장비를 구매하셨습니다. 방문해서 확인해보니 세팅이 완전히 잘못되어 있었고 메모장에는 누가 적어준 듯한 설치법이 적혀 있었습니다. 세팅을 하신 분이 실수를 하셨는지 세팅값이 정확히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채굴대장도 실수를 합니다. 저도 실수를 하고 저도 정신없이 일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채굴대장은 새벽에 전국 어디든 그 해결을 하러 갑니다. 왕복으로 열 시간을 운전해서라도 제가 잘못한 부분이나 실수한 부분, 명확하지 않은 부분을 제가 해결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것도 얼마 전에 제가 여수를 출장 갔다 왔었는데요. 여수를 출장 갔다 오면서 너무 힘들어서 올 때는 이십만 원이라는 비용이 저에게도 매우 큰 비용이지만 대리운전 기사님을 통해 안전하게 귀가하였었습니다. 부산, 여수, 영월, 전국 각지 단 한 대라도 제가 판매한 제품이 하자가 있거나 실수가 있다면 시간 상관없이 달려갑니다. 하지만 구매한 곳이 신뢰가 없거나 이런 서비스 정신이 없는 곳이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끔찍한 상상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고객은 제가 세팅해드리고 이런 카카오톡이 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채굴에 성공하시고 이렇게 감격이라고 저한테 카카오톡을 보내주셨는데요. 좀 빠르게 들어오신 편이었습니다. 타업체를 통해서 채굴기를 구매하셨지만 저에게 다시 세팅을 맡겨주셨던 고객님이었고요. 또 무조건 저를 따라주시겠다고 극찬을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세팅 중에 이제 제가 뺏겼다는 표현을 고객님에게 또 한번 드렸었는데요. 사실 뺏겼다는 표현을 저를 잘 하진 않지만 또 일반인들 입장에서 이해하실 수 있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또 고객님께서도 다 이해를 하셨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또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고객님께서 코인을 하나 더 찾으셨더라고요. 제가 모니터링을 하다 보니까 다섯 시간 전에 채굴을 성공하셨더라고요. 이제 고객님께서도 출근해서 확인하셨다고 하시면서 제가 만든 채굴기를 저는 낚시를 참 비유해서 설명을 많이 드리는데요. 낚싯대를 잘 만들어 주신 것 같다고 또 극찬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제가 판매한 채굴기나 어떠한 문제가 있는 채굴기에 대해서 채굴대장은 끝까지 책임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돌아가는 채굴기를 정상 가동이 안 되는 상황이라면 막연한 기다림에 화도 나고 또 지치고 결국에는 채굴기에 대한 정이 떨어져 매각하게 되는 경우가 대다수일 겁니다. 채굴 대장도 처음에 이천십육 년도에 채굴기를 구매하면서 무책임한 판매업체에 화가 나서 직접 채굴기를 수리하게 되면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러한 이유들 때문에 제가 아무리 잘 관리해드린다고 하더라도 구매자분들이 구입 후에도 공부를 하셔야 된다고 누차 말씀드립니다. 저를 어떻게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나요? 고객이 알아야 또 저를 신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도 경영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팩트론 채굴기가 수익이 높으니까 투자하고 싶은 마음도 공감하고 또 투자하려다 보니 저렴한 업체에서 구매하고자 하는 마음도 공감됩니다. 하지만 왜 저렴한지, 저렴함에도 정확한 사후관리와 유지보수가 가능한지는 여러분들의 선택 몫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